지금 상한가에 지금 왔습니다. 대아티아이 상한가에 올라왔는데 막판에 상한가 만들려고 그러나 봐요. 대아티아이가 막판에 지금 상한가 만들려고 그러나 봐요. 지금 여기 보면 상한가 지금 만들어 놨죠. 80만 주 한 방에 누가 먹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제 대응법입니다. 상한가 가든 안 가든 별 중요치가 않아요. 우리한테는. 여기 상한가를 가든 뭐 말든 우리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어디에서 판다고요? 여기 왔을 때 11,300원, 11,000원대에 왔을 때 여기 세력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대응하면 됩니다. 세력들이 여기서 팔면 우리도 팔 것이고 세력들이 더 가져가면 우리도 가져갈 겁니다. 오늘 푸른기술도 상한가 나왔고 대아티아이도 오늘 상한가 만들 것 같습니다. 안 만들어도 27% 올라왔으면 상한가라고 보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뭐 3일, 4일 기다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또 이렇게 음봉 하나 만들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 여기 이틀, 3일 이렇게 만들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어쨌든 지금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는 승부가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11,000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11,000원 요 부근에 와가지고 여기 강력 매도가 떨어지지 않는다면, 매도 신호가 안 뜨면은 그냥 가져갑니다. 우리 프로그램이 얼마나 좋아졌냐면 여기 보세요. 7월 19일 날 단기 강수 뜸 되죠. 공매도 주의해 그랬는데 귀신 같지 않습니까? 여기 봐봐요. 7월 19일이 요 날이거든요. 요날 강력 매수 떴는데 공매도 주의하니까 이틀 땅땅 떨어뜨리죠. 그죠? 그리고 오늘 상한가 가버린 거 보세요. 그리고 오늘 또 뭐가 나왔습니까? 강력 매수 신호가 떴단 말이에요. 그죠? 11시 40분에 단기 강수 뜸. 11시 40분이 여기였단 말이에요. 보이죠? 여기서 단기 강수 뜨고 급등 나와버리죠. 그 7월 19일 날 요날 봐요. 요날 공매도 주의 매수 안함 이러니까 봐요. 하나 둘 이틀 동안 폭락 나왔죠. 그리고 오늘 단기 강수 여기서 딱 뜨니까 급등 나와버리죠. 하여튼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완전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어쨌든 이 다음 주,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이 종목은 승부가 납니다. 4일 뒤니까 다음 주가 될 수 있겠네. 그죠? 내일 수요일이니까 수, 목, 금, 그 다음에 월요일, 그러니까 이제 화, 수, 다음 주 화수 일주일 안에 하여튼 승부가 날 것 같아요. 매도 준비 딱 하시고 프로그램 잘 지켜보시면 매도가 신호가 나오면 매도 해버리면 되고, 또 매도 신호 안 나오면 강력 매수가 계속 나오면 그냥 홀딩, 굳건히 홀딩하면 됩니다. 그러면 갈 때까지 또 가보면 되고요. 어쨌든 여러분들 시간 없이, 시간도 없이 돈도 없이 남의 돈 빌려가지고 주식하는 사람, 그 다음에 거기다가 시간까지 없는 사람들 있죠. 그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? 도박하는 사람들.
지 돈도 없이 남의 돈 빌려와 가지고, 응? 신용 쓰면서 돈 빌려와 가지고 은행 돈 빌려와 가지고 주식하러 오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에요. 도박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 사람들은. 저기 강원랜드 가가지고 땡겨야 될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지가 매수하면 바로 수익 먹어야 된다고 막 하락한다고 막 지랄지랄 하는 사람들 있죠. 그거는 주식할 자격이 없는 놈들이에요. 어때요? 기다리고 있으면 반드시 수익은 준단 말이에요. 이런 주식이 안 가면 주식이 갈 주식이 없단 말이에요. 반드시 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. 몇 개 이야기 했으니까 잘 따라오신 여러분들은 위너가 됩니다. 위너가 되고 지키지 못하면 도박하러 다니면 망합니다. 여러분들은 도박꾼이 안 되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이 대아티아이 대응법, 실전 대응법 설명했으니까 11,000원까지 수익 먹고 거기서 더 먹고 더 갈지 안 갈지는 또 한번 기다려 봅시다. 여러분들은 승리자, 굳건히 홀딩.